한 몇 주 정도 <clears throat> 저희 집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약간 좀 시간이 좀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어느 정도 좀 제 마음 가운데 여유가 좀 생겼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이제 좀 마음에 좀 쉼을 좀 가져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며칠 안 돼서 약간 좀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답답하기도 하고 막 제 아내하고 이제 고민도 하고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막 염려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하다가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건 뭔가 하나님 또 왜 이러시나, <laughs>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 막 그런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렇게 이런 그냥 제가 하는 말, 이렇게 좀 힘들 때 저는 이렇게 막 낙서를 하거든요. 낙서하면서 주님, 저에게 위로가 필요합니다. 저를 좀 위로해 주십시오. 이제 그렇게 막 끄적이고 있었는데 카톡에서 뭐가 이렇게 뭐가 왔어요. 뭐 선물입니다. <laughs> 뭐가 왔어요. 근데 뭐 선물 올 데가 없거든요. 이제 보통 선물 오면 뭐 상규 목사님이나 보내주시는데 뭐 그런 상황도 아니었는데, 저희 단체가 다 25일 날 소풍을 갔는데 뭐 이제 소풍한다고 머리 이렇게 알려줬는데 제가 막 이렇게 뭐 댓글을 달았거든요. 근데 봤더니 두 번째로 제가 댓글을 달았나 봐요. 그래서 <laughs> 빨리 달아줬다고 뭐 상품을 이렇게 보내준 거예요. 이렇게 쿠폰 해가지고 뭐 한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 걸 보내줬어요. 그래서 그냥 그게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위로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힘들어하니까 그냥 약간의 뭐라 그럴까, 사인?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 잘 될 거다라고 그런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좀 위안이 됐었습니다. 몇 시간은. 근데 몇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또 이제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 혹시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지? 잠도 안 오고 이게 막 화도 나고 막 그런 시간을 며칠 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것에 대한 결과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우편물로 확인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우편물을 기다리고 있는데, 항상 그러잖아요. 뭔가 꼬인다고 생각이 들면 꼬이잖아요. 근데 이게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 빌라인데 예전 빌라, 20년, 30년 다 된 빌라에서 예전에는 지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하면 B1, 뭐 1층 이런데 이제 주민등록상으로는 B1, 그러니까 저희 그냥 주소록상으로는 지하가 1층, 1층이 2층, 저희는 3층인데 뭐 301호인데 주민등록상으로는 2층 1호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우편 배달부가 왔는데 등기로 2층 1호로 되니까 201호로 간 거예요. 201호 갔으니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그거를 배송을 안 하고 가져간 거예요. 그 문자가 이제 또 제 아내로 되어 있어요. 제 아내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오늘 배송을 못하니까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우편 배달부한테 전화를 해서 오늘 내가 꼭 이걸 받아보고 싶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했더니 우체국으로 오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양천구에 살거든요. 근데 양천 우체국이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양천 우체국에 저희 집에서 걸어가면 10분인데 부천 우편 집중국에 우편이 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려면 글로 오라는 거예요. 차로 가면 30분 걸리는데 그 전화 받으신 분이 내일이면 배송할 건데 굳이 멀리 이렇게 오실 거예요? 그래서 아, 나 급해서 가야겠다 했더니 오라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가서 <laughs> 받아왔습니다. 가는 내내 아, 이렇게 왜 이렇게 꼬일까? 어? 그냥 집도 좀 좋은 집에서 살면 <laughs> 이런 고생 안 해도 되고 왜 하필 또 공사를 해가지고 그것까지 거길 찾으러 가야 되나? 이거 뭔가 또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막 계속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갔습니다. 갔는데 다행히 제가 염려했던 것보다 <laughs> 제 결과가 아무튼 잘 나와서 잘 넘어갔습니다. 그 거의 한 두 주, 3주 정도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참 다시 한번 내가 얼마나 참 믿음이 없구나. <laughs> 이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은 늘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제 삶을 통해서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늘 이렇게 염려하고 의심하고 그러는 제 자신을 이렇게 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제가 약간 불안했던 건 뭐냐면 이번 주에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결과가 잘못 나오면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되지? 막 사실 그런 고민이 엄청 이렇게 심했었는데 아무튼 잘 해결이 되어서 감사하고 그러면서 이 말씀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여기 오늘 말씀에도 <clears throat> 나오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아마 저를 포함해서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들의 기대, 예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우리는 어떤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게 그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 내 염려와 내 걱정과 이런 것들도 아예 그냥 하나님이 다 가져가시고 나는 그냥 날마다 평안하고 기쁘고 즐거운 그런 삶을 살게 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오해하고 또 그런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실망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분노를 표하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3장 11절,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좀 살펴볼 건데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렇게 모세가 반문을 하잖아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있다가 그죠? 자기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핍박받는 걸 보고 그들을 도와주려고 하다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걸로 인해서 도망와서 지금 광야에서 40년이라는 그 긴 시간을 보내게 되죠. 40년 동안 아무런 그 반응이 없으시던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그 하나님께 모세는 당연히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모세가 계속 뭐라고 하죠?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능력도 없고 말도 잘 못하고 애굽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낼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오늘 제목처럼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내가 누구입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이게 하나님 당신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가 필요로 할 때 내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그냥 멀리 계셔서 반응도 안 하시다가 이제 나타나가지고 나에게 왜 그런 일을 맡기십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제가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어떤 기자가 어떤 우리가 잘 아는 목사님께 목사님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는 얘기를 제가 <laughs> 들으면서 목사한테 예수를 믿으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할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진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걸 것 같아요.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우리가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어떤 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지만 예수를 믿는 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굳이 없어도 사는데 문제가 없는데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굳이 사람들이 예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12절에도 보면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저도 쭉 읽으면서 이 앞에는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근데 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죠? 그 뒤에 나오잖아요. 그죠? 네 모세 네가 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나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너를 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는 뭐죠? 모세야, 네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내가 함께 하겠다는 게 아니라 뭐죠? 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바가 다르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하는 그런 고민과 기도잖아요. 저도 늘 그렇지만 돈을 좀 더 주시면 <laughs> 제가 그 돈을 가지고 후원도 좀 많이 하고 선교사님들 이렇게 도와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뭐 그런 불만, 또 능력을 좀 더 주시면 왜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해주십니까? 근데 그런 우리의 불만과 그런 것에 대한 답이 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죠. 어디에 나와요? 모세의 실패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모세가 애굽에서 애굽의 왕자로 가장 좋은 교육을 받았고, 그죠? 훈련을 받았고, 뭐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었지만 결국은 실패하게 되잖아요. 그죠? 실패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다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주어져서 뭔가 그런 일을 통해서 내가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이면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하나님은 그냥 단순히 도와주는 역할을 하시고 말았다는, 오히려 그냥 자기의 자랑? 그런 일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좀 약간 이게 이 오늘 네, 약간 이게 좀 부끄러운 고백일 수도 있는데 제 아내가 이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재정적인 여유가 생겼어요. 재정적인 여유가 생겨서 그동안에는 저도 이렇게 후원을 받고 살다가 좀 여유가 생기니까 나도 누구를 좀 어떤 좀 그러니까 도와준다는 게 아니라 어떤 선교사님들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재정적으로 후원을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분을 도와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후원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뭔가 내 안에 일어났던 교만한 마음, <laughs> 나도 이제 누굴 도와줄 수 있구나 <laughs> 이런 것들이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그렇지, 이제 내가 나중에 거기에 가면 그 선교사가 나한테 잘해주겠지 뭐 이제 이런 어떤 이런 이상한 어떤 뭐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얼마 되지도 않는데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있고 명예가 있고 어떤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이렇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때 이런 유혹들이 얼마나 쉽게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하게 할 수 있을까? 별거 아닌 건데도 그런데 그보다 더 큰 명예와 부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유혹이 얼마나 쉽게 빠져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경우에 이렇게 잘 이해되지 않고 왜 그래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이렇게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아요. 이 모세 오늘 3장에도 그렇잖아요. 그죠? 왜 가야 되는지에 대한 납득이 되지 않잖아요. 모세는. 그죠? 왜 내가 가야 됩니까? 그러면 갈 수 있을 그런 조건들을 마련해 주고 타당하고 합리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보내면 모세는 당연히 갔겠죠. 아니면 이 상황을 만들지도 않았겠죠. 애굽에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가지고 모세가 왕이 되었다면 더 쉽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양치기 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다시 가라고 하면 이걸 누가 납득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삶도 그렇지 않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믿을 만한 어떤 확신이나 무슨 근거나 이런 것들은 정말 평생에 손꼽을 정도로만 <laughs> 이렇게 보여주시고 그 나머지는 그냥 믿어야 되고 그냥 기도해야 되고 이해할 수 없지만 그냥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죠. 기쁨과 감사는 제 아내가 얘기했지만 월급 들어오고 나서 한두 시간만 잠깐이고 그 나머지 24일 뭐 한 6시간은 그냥 이렇게 욕 먹고 힘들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해야 되고 막 약 먹고 뭐 그런 시간들을 보내야 되죠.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자, 신자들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뭔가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되고, 그죠? 근데 성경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이렇게 우리에게 또 말씀을 해 주십니다. 제가 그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사실은 외부 사람들이 볼 때는 큰 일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좀 너무 이렇게 성격이 예민하고 또 소심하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런 상황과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나는 그냥 너무 편안한 삶을 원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안락한 삶. 외부에서 큰 자극을 받지 않고, 그래도 저는 그냥 알아서 잘 하거든요. 힘들게 하지 않아도 나는 내가 알아서 잘 하는데, 어떤 자극이 와서 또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면 저는 너무 불편해하고 그것이 힘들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짜증내고 불평하고 그런 제 자신을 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제가 저 좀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늘 기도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자꾸 저를 <laughs> 밀어내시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세상으로, 자꾸 그런 어려움과 귀찮음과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자꾸 밀어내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세상을 좀 봐라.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이렇게 악으로 가득 차 있는가. 얼마나 더 악한 자들이 날뛰고 그런가. 그리고 네 자신을 한번 봐라. 네가 얼마나 비겁하고 또 용기가 없는가. 세상 앞에서 이렇게 뭐 소리 하나 내지도 못하고 비겁하고 용기 없는 자로 또 아내나 또 아이들 앞에서도 얼마나 이렇게 비겁하고 용기 없고 이렇게 뭐 숨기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고 하는 그 네 자신을 봐라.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제 그러면서 그러는 이 세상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하고 있고 이룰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그죠? 너와 세상을 위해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냈다. 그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그냥 네 삶을 잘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 출애굽기를 쭉 읽다 보면, 그죠? 나중에 모세가 이런 고백하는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라. 그죠? 3장 1절에 당신 누구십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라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외치는 그 변화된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잘나고 똑똑해서라기보다는, 그죠? 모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걸 모세 자신이 스스로 경험하고 배우고 깨닫게 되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다라는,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 삶에 적용하자면 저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늘 무엇인가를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늘 어떤 것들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기보다는 잘 안 되면 어떡할까, 또 이렇게 뭐 어떻게 하지 막 그러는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계시고, 그러는 가운데 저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고 하나님을 조금씩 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고, 또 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자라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더 깊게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자로, 그죠?
지금 뭐 주한이나 주희나 연하는 모르잖아요. 부모의 사랑과 은혜가, 그죠? 부모가 얼마나 자기들을 사랑하는지. 생일 때 돼서 뭐 포토카드나 뭐 그 CD를 사줘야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이 옛다 뭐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돈 좀 생기고 뭐 이렇게 할 때 그때 기뻐한다면 우리는 아직 어린아이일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부모가 되니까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냥 부모가 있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느끼고 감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신앙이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얻는 게 아니라, 그죠? 하나님이 계신 것만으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든든해할 수 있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자라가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들로, 그래서 모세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도 어느 시점에 어느 때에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할 것을 기대하면서 또 이번 한 주간 살아갔으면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